오늘 말씀 선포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 감사가 넘치고 또 우리가 새롭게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주님 앞에 감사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성도의 본분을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탈무드에 있는 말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다. 그런가 하면 칼 힐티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감사하라. 그러면 젊어진다. 감사하라. 그러면 발전이 있다. 감사하라. 그러면 기쁨이 있다. 그런가 하면 이런 멋진 말도 있습니다. 노래는 부를 때까지 노래가 아니며 종은 울릴 때까지 종이 아니고 사랑은 표현할 때까지 사랑이 아니며 축복은 감사할 때까지 축복이 아니다. 다 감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는 이야기들입니다. 유대인 격언에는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혀에 붙기 전까지는 아이에게 아무 말도 가르치지 말라, 이렇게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감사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보통 추수감사절이 되면 많이 듣는 이야기들입니다. 맞습니다. 감사하면 행복해집니다. 감사하는 습관이 인생을 성공으로 이끕니다. 특별히 어렵고 힘들고 절망적인 상황에서 우리를 새로운 희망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힘은 감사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단은 우리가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도록 끊임없이 공격을 합니다. 그때 사단이 자주 쓰는 무기는 욕심과 비교의식과 염려와 불안입니다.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게 하는 가장 큰 우리의 불행 바이러스가 욕심, 비교의식, 염려, 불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욕심과 비교의식과 염려와 불안이라는 시험에 빠지면 아주 자연스럽게 등장하는 현상이 원망과 불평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습관이 원망과 불평이었습니다. 결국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죽게 만든 것도 원망과 불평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원망과 불평을 이길 수 있는 영적 무기가 감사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자기도 모르게 원망하는 말이 튀어나오고 자꾸 원망하는 생각이 생기고 또 자기 입에서 감사보다는 불평이 이렇게 터져나오는 것을 느끼신다면 즉각적으로 영적 전쟁을 선포하시고 감사로 이겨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감사하기가 쉽습니까? 원망과 불평하기가 쉽습니까? 어떤 것 같아요? 우리가 의도적으로 의지적으로 결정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은 원망과 불평이 더 흘러나오기가 쉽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일인 줄 알고 우리가 감사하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인 줄 알지만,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이 만만한 일이 아닌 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할 수 없는, 아니 감사보다는 오히려 화내고 짜증내고 불평할 만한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의 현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심지어 어제 저녁 저는 오늘 감사로 승리합시다, 이런 제목으로 오늘 설교 준비를 하면서 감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이렇게 제 스스로 묵상하고 있는 중에 해프닝이 하나 벌어졌습니다. 제 딸이 지금 경기도 안성에 있는 기숙사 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는 학교 셔틀버스가 운행이 안 돼서 고속버스를 타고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고속버스를 타고 올라온다는 것까지는 알았는데 도대체 몇 시 차를 타는지 몇 시에 도착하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낮 동안에 계속 딸에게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받질 않아요. 그러다가 저녁 8시 반이 지났는데는 아예 전원이 끊어졌다는 응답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학교 선생님에게 전화를 했더니 우리 딸을 안성 고속버스 터미널에 데려다 준 선생님이 8시 반 차를 탔다는 거예요. 그러면 1시간 후에 9시 반에 경부고속터미널에 도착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때가 이미 9시 20분이 넘었을 때였어요. 지금 나가봤자 그 시간에 맞춰서 딸아이 도착할 시간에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마음속에 아, 지가 무슨 대책이 있겠지, 알아서 집으로 오겠지, 그러니까 전화도 안 받고 연락도 안 했겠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1시간이 지나도 소식도 없고 오지도 않는 거예요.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저희까지 오는데 20분이면 오는데 그때부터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제 아내와 걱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 아내가 저에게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우리 딸이 이럴 수가 있냐고, 이렇게 무책임할 수가 있냐고, 그리고 이대로 놔두면 안 된다고, 여보 들어오면 당신이 제대로 혼을 좀 내세요. 그러면서 저에게 아이를 제대로 훈육할 것을 요구를 했습니다. 저도 너무 짜증이 나고, 아니 어떻게 이런 애가 있을 수가 있는가 답답하고 원망과 불평이 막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톡톡히 버릇을 가르쳐야 되겠다. 그렇게 부부간에 서로 다짐을 하고 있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는 주제로 설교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그 상황에 적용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감사가 절로 나오기보다는 짜증나고 화나고 불만족스럽고 원망스러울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성경 말씀은 범사에, 범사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모든 상황 가운데, 모든 환경 가운데, 모든 일 가운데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이라고 못 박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맞습니까? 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는 어떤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순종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다고, 하나님의 뜻이 무언지 알기만 하면 순종할 텐데, 그대로 행할 텐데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겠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명백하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가르치고 계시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더 알기 원하면 먼저 명백하게 성경에 드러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중에 가르쳐 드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명백하게 드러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구체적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더 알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 뜻이 감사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늘 보던 말씀, 성경 말씀인데 어제는 특별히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이 단어가 눈에 선명하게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갑자기 머릿속에 불이 켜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우리의 주시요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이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지만, 우리 능력으로 할 수 없지만 이미 우리를 위해서 모든 일을 행하시고 완전하게 이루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믿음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더욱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는 이 감사라는 주제를 가지고 예수님은 어떻게 감사하셨는지, 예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 감사하셨는지 그 모습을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가 감사에 대한 교훈을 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평생 감사를 실천하며 사셨던 예수님의 생애를 통하여 저는 크게 네 가지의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첫째, 있는 것을 감사하라. 여러분, 오병이어 사건을 잘 아시죠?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5,000명을 먹일 일을 앞에 두시고 우리가 어디에서 음식을 사서 이 모든 사람을 먹이겠느냐 그렇게 물어보셨습니다. 그때 안드레가 예수님, 여기 한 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졌는데 이것으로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며 달리 방도가 없다는 듯이 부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어린아이의 도시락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그 많은 사람들을 먹이는 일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난처한 상황에서 예수님의 반응은 어떠하셨습니까? 비록 아주 작은 것이었지만, 소량의 음식이었지만 예수님은 그 있는 것을 먼저 보셨고 그리고 있는 것을 가지고 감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혹시 더 없느냐라고 묻지도 않으셨습니다. 모든 일에 앞서서 비록 아주 작은 것이었지만 먼저 감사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하늘을 향하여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셨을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5,000명이 먹고도 12광주리가 남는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남자 어른만 5,000명, 여자와 어린아이까지 합치면 최소한 10,000명이 배부르게 먹고도 12광주리가 남는 이런 놀라운 기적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시고 계십니까? 사람들은 자신에게 있는 것은 보지 못하고 항상 다른 사람이 가진 것만 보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고 비교하다가 스스로 불행하게 됩니다. 지금 작은 것일지라도 나에게 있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하며 나아가는 사람에게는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헨리 포드 아시죠? 자동차 왕. 그가 한창 명성을 날리고 있을 때 조지아주의 어느 시골 벽지 학교의 여교사였던 마르다 베리로부터 편지 한 통을 받았습니다. 편지의 내용은 아이들을 위해서 학교에 피아노를 놓고 싶은데 $1,000를 기증해 줄 수 없느냐는 내용이었습니다. 워낙 그런 편지가 많이 오던 터라 헨리 포드는 의례적인 편지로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겨서 그냥 앞에 있는 10센트만 달랑 봉투에 넣어서 보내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헨리 포드로부터 10센트를 받은 여교사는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1,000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10센트를 가지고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을 거야.
20센트를 헛되이 쓰고 싶지 않았던 여교사는 밤새 고민을 했고 다음날 그녀는 이 10센트를 들고 가게로 가서 땅콩 종자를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학생들과 함께 학교 한쪽에 있는 텃밭에다가 땅콩 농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구슬땀을 흘려가면서 땅콩 농사를 정성스럽게 지은 이 학생들과 여교사는 땅콩이 잘 여물어서 많은 수확을 거둔 후에 감사의 편지와 함께 이 땅콩을 헨리 포드에게 보냈습니다. 이 잘 포장된 땅콩 상자를 받은 헨리 포드는 크게 감동을 받았습니다. 자기는 대수롭지 않게 그냥 10센트 넣어서 보냈는데 그것을 작다고 무시하지 않고 그리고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것으로 땅콩 농사를 지어서 오히려 땅콩을 한 상자나 보내온 이 여교사에게 감동을 받은 헨리 포드는 1만 달러를 그 학교에 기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1,000달러에 1만 불의 일인 10센트를 받고도 불평 한마디 하지 않고 감사한 여교사의 마음씨가 결국 10센트에 10만 배가 되는 1만 달러라는 수확을 가져온 것입니다. 작은 감사 속에 더 큰 감사를 만들어내는 이런 기적이 숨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지금 내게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다른 어떤 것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너에게 있는 것을 나에게 가져오라. 지금 내가 있는 것으로 헌신하라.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로 헌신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지금 있는 것에 감사하고 그리고 그것으로 충성되이 헌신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반드시 크고 놀라운 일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감사 생활 가운데 우리가 배우는 교훈은 실패 속에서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사역을 하시면서 실패하신 적이 있으실까요? 없으실까요? 없으실까요? 제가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 보면 답이 다 들어있지 않아요? 지금 좀 전에 제목이 뭐였어요? 실패 속에서도 감사하라. 예수님은 실패하신 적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언제 있었죠? 기억은 잘 안 나시죠? 네, 예수님께서 전도 여행에서 실패의 쓴맛을 보셨습니다. 열심히 전도했지만 돌아오는 것은 수모와 멸시뿐이었습니다. 수고한 노력에 비해서 열매가 너무 초라했습니다. 예수님이 가장 애쓰시고 전도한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배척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얼마나 화가 나셨던지 마가복음 11장 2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분통을 터뜨리십니다. 화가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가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저희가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이 고라신이라는 마을, 벳새다라는 마을에서 그런 엄청난 권능을 행하시고 그렇게 전도를 하셨지만 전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이렇게 열심히 전도하시다가 거절당하고 배척당하셨는데 거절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실패하는 것을 두려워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실패 때문에 두려워하고 또다시 실패하는 것이 두려워서 아무것도 행하지 않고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면 우리 삶에 어떤 위대한 일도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은 결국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렇게 화가 나셨지만 결국 감사로 돌아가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5절 26절에 보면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를 하십니다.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그리고 결국 감사 기도로 마무리를 짓고 계십니다. 무엇 때문에 감사하셨습니까? 어른들은 배척했지만, 그 마을의 어른들은 다 예수님을 거절했지만 놀랍게도 그 마을에 있는 어린아이들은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주님은 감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오히려 전도하다가 거절당하는 이 상황조차도 다 아버지의 뜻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며 모든 결과가 아버지의 뜻 가운데 있음을 인정하시고 옳소이다, 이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라고 감사 기도를 드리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어떠하십니까? 우리도 큰 실패를 경험하고 뜻대로 일이 풀리지 않아서 분노하고 낙담하고 좌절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할 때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더 큰 그림과 계획을 가지고 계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신비하신 경륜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는 갑절의 은혜를 베푸실 것이고 반드시 궁극적인 승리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전도하실 때 거절당하셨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예수님은 그의 삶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통해서 전 세계에 이 놀라운 복음의 열매가, 영원 구원의 열매가 이렇게 맺혀져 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예수님에게서 배우는 감사의 교훈은 슬픔의 자리에서도 감사하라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또 다른 감사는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였습니다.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지나서야 무덤에 도착하셨을 때 이미 나사로의 몸에서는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은 그의 죽음을 안타까워하시면서 슬픔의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사람들에게는 죽음은 이미 모든 것이 끝난 절망을 의미했습니다. 무덤을 가로막고 있는 돌문은 산자와 죽은 자를 갈라놓는 담이며 절대로 살아 돌아올 수 없는 영원한 다리를 뜻했습니다. 슬픔과 애통이 가득한 자리에서 우리는 할 말을 찾지 못하고 위로의 마음만 조심스럽게 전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의 무덤 앞으로 나아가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더니 뜻밖의 기도를 드리십니다. 예수님의 기도의 첫 마디가 무엇이었습니까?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이 비극적인 상황을 뒤로하고 먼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를 시작으로 기도하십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그 상황 가운데서 그렇게 감사하실 수 있었습니까? 인간이 보기에는 모든 것이 끝난 상황이지만, 더 이상 어떤 것도 가능하지 않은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그러나 인간의 끝이 하나님의 시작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는 예수님이셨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다 끝난 바로 그 자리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역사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주님은 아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하나님과 늘 소통하고 계셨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감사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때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슬픔이 닥쳐올 수 있습니다. 우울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되는 시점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부활의 역사는 시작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감사하셨습니다. 십자가를 감사하라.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 최후의 만찬을 제자들과 함께 베푸셨습니다. 33살의 나이에 생을 마감한다고 생각하면 그것이 얼마나 아찔하고 가슴 아픈 일이고 비통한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자신이 이제 곧 죽어야 된다는 것을 안다면 그 마음이 어찌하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감사한 마음이 쉽게 생길 수가 없습니다.
만일 우리가 15시간 후에 이제 죽음을 당한다고 생각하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그것도 그냥 죽는 것이 아니고 죄인들이 당하는 십자가 처형을 받게 된다면, 그리고 그 십자가 처형을 받기 전에 채찍질을 당하고 온갖 수모와 멸시를 당하는 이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야 된다는 것을 안다면 감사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하시면서 감사의 기도를 하십니다. 누가복음 22장 17절과 19절에 보면 또 떡을 가져 사례하시고 잔을 받으사 사례하시고, 여기서 사례하셨다는 것은 감사의 예절, 감사의 기도를 드리셨다는 뜻입니다. 이 헬라어로 유카리스타, 여기 유카리스타가 바로 우리가 오늘 이제 거행하게 될 성찬식의 이름이 유카리스트입니다. 그 어원이 되는 말입니다. 감사의 마음을 품었다. 감사의 말을 했다. 감사 기도를 올렸다. 예수님께서는 감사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죽음 앞에서 너무 두려우셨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단절돼야 되는 그 엄청난 상황이 너무나도 부담스러우셨고 너무나도 괴로우셔서 밤을 새워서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그렇지만 그분은 인류를 구원하시는 십자가를 외면하시지 않으셨고 그 고난의 길을 받아들이시면서 오히려 감사하시고 또 감사하셨습니다. 이는 내 몸이다, 받아 먹어라. 이는 내 피다, 받아 마셔라. 당신의 몸을 내어놓으시면서 주님께서는 감사의 기도를 드리신 것입니다. 이 33살의 고난의 죽음을 앞두고 마지막 만찬에서 감사 기도를 드리신 주님의 감사야말로 감사 중에 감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아낌없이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이제 온 세상 인류를 구원하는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고난을 통해서 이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감사하며 그 길을 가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 주님의 이 아름다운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 자신도 또한 내가 은혜를 받은 것은 주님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게 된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감사는 우리가 고난 중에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이 있기 때문에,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 고난을 통해서 내가 주님 앞에서 더욱 겸손해지고 거룩하여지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하는, 바로 그 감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 우리의 삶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실 것 같아서 어젯밤에 결국 어떻게 되었는지 말씀을 <laughs> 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너무 이제 불안해지기 시작하고, 이제 경찰에다 신고를 해야 되나? 아니면 지금이라도 고속버스 터미널에 나가봐야 되나? 애가 그냥 우리가 데리러 올 때까지 그냥 거기서 기다리고 있는 건가? 혹시 다 컸지만 그래도 밤이 너무 늦었으니까 애가 어떻게 된 게 아닐까, 뭐 이런 온갖 생각이 만감이 교차하고 있을 때 저희 딸이 들어왔습니다. 10시 45분에 들어오자마자 방으로 데리고 가서 폭포수처럼 야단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막 야단을 쳤는데 애가 뭐 너무 회개하고 반성하는 빛도 없이 아, 잘못했다고 그냥 대충대충 얘기하고 자기 방으로 가버렸어요. 우리는 너무 화가 나가지고 뭔가 끝장을 봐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아무것도 아니게 아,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아, 그러고 그냥 가버리고 끝. 상황이 끝났어요. 어이가 없었습니다. 제 아내가 저에게 물어봤어요. 여보, 이대로 끝나는 거야? 이게 다야? <laughs> 근데 그 순간 제 입에서 툭 이런 말이 나왔어요. 여보, 내가 내일 범사에 감사하라고 설교를 해야 되는데 이 상황에서 우리가 뭘 감사할 수 있을까? 이 상황에서 우리가 감사할 게 있을까? 그랬더니 갑자기 제 아내 입에서 감사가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어요. 딸이 아무 탈도 없이 무사히 돌아왔으니까 감사하지. 그리고 들어보니까 이렇게 한 시간씩이나 늦은 게 딴짓하다가 들어온 게 아니고 버스 타고 오다가 지갑을 잃어버려가지고 고속버스 사무실에 가서 지갑 잃어버렸다고 신고하고 그 사무실 직원들이 버스에 가서 뒤지고 그래서 지갑 찾고 그러느라고 30분 늦어서 그래서 돌아온 거니까 지갑 잃어버리지 않고 다시 찾아서 돌아온 거 감사하고, 그러면서 감사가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어요. 뭐 생각해 보니까 감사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감사하고 저것도 감사하고 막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있다가 그럼 우리가 지인이한테 감사해야겠네. 여보, 그럼 빨리 방에 가서 감사하다고 그러세요. <laughs> 그래서 제 아내가 방에 가서 지인이에게 안아주고 고맙다고 돌아와줘서, 그랬더니 그때서야 갑자기 얘가 마음이 확 풀렸는지 진심으로 그때부터 회개를 하기 <laughs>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가족은 다시 천국의 평화를 회복했습니다. 네. 아주 작은 일이었지만 정말 감사하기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의지적으로 감사하려고 할 때 오히려 우리가 야단치고 짜증내고 화내고 불평하는 것보다 오히려 훨씬 더 아름다운 삶의 열매들이 우리 삶에 맺힐 수 있다는 것을 어제 소박하게 확인한 하루였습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십시다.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